자, 20번 풀어봅시다. 뭐 15번까지는 너무 편했는데 아마 이쪽에서 좀 힘드실 분이 있어요. 지수함수하고 직선이 만나는 점에 x좌표를 k라고 했어요. 그러면 만나는 점은 k, k일 건데 우리가 어떻게 했어? 지수하고 로그 연립하는 거 아니라 했어요. 지수함수하고 다항함수 연립하는 거 아니라 해서 로그하고 다항함수 연립하는 거 아니라 했어요. 최근에 이런 식의 문제가 대단히 많이 나오는데요. 우리 많이 만났어요. 그래 어떻게 해서 적절한 값을 찾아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했어요. 자, 그럼 그래프 그립시다. 5분의 1 정점부터 보면 뭐야? 요 그래프의 정점은 3하고 1이 되고요. 정점은 점근선은 어떻게 돼요? Y는 0이라는 X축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그려봅시다. 장장장장장장 요렇게, 그 다음에 장장장장장장 요렇게 그릴 거야. 3하고 1이니까 이게 그럼 하나 둘 셋 하고 1 해가지고 요점일 거고요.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이 되니까 2하고 5라는 점이겠죠. 그럼 2, 3, 4, 5. 우리가 수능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좀 칸을 좀 정확히 그리는 습관을 좀 가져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y는 x니까 자, 이 점들을 이렇게 지나는 요런 그래프가 되겠다. 그러면은 지수 그래프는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해야 되니까 요렇게 되겠죠. 좀 많이 이쁘네. 이쁘게. 자, 요런 모양의 지수함수예요. 정정정정 이렇게. 그러면은 2하고 5 지나고 어디에요? 3하고 1 지나니까 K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 K값을 여러분 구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잘못된 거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쪽도 뭐야? 여기가 K가 된 이런 점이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설프게요. 선생님이 그거는 강조했죠. 역함수식을 구하는 거 절대 아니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겠느냐. 자, x가 k보다 작은 데에서는 fx는 지수 그래프래요. 그러면은 여기 빵꾸뽕하고 여기를 말하는 거겠지. 여기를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의 요것이 3x래요. 그러면은 요거 값을 지금 구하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요게 타켓이란 말이야. 우리가 이거 좀 연습 좀 해야 되는데 내가 풀고자 하는 거는 요거 값을 구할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는 거는 얘하고 얘 어떻게 해요? 5분의 1에 k-3하고요. K에서 지금 만날 거예요. 근데 k 세제곱에 5의 3k라고 돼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K 세제곱을 알아야 되니까 여기 세제곱, 여기 세제곱 할 거예요. 그러면은 5분의 1에 어떻게 돼요? 3k 마이너 9가요. K의 세제곱입니다. 그러면은 5의 3k죠. 5에 내려가면 5의 3k 마이너스 9분의 1이 뭐야? K의 3k, K의 3승이에요. 그럼 K의 3승이 요거니까 여기다 대입해 버리면 어떻게 돼요? 5의 3k 마이너 9 곱하기 5의 3k 이렇게 되죠. 아, 요거 분의 1이니까 요거 마이너스 1이지. 쏘리. K 세제곱은 요거의 마이너스 1. K의 세제곱은 5의 3k 마이너스 9의 마이너스 1 요렇게 됐죠. 그럼 K 세제곱은 5의 3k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k 5의 마이너스 3k 플러스 9가 되겠죠. 요게. 그럼 곱하기 어머 5의 3k 그러니까 찍찍 없어지고 요 값은 어떻게 돼? 5의 9승분의 1 이렇게 됐습니다. 정리합시다. 주어진 식을 가지고 요거의 값이 간단하게 나타나는구나. 뭘 구하라는 거야? 5의 F의 5의 9승분의 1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fx가 지금 요거죠. 요거는 3x 좀 요런 상태인데 여기에 요 fx가 뭐야? 5분의 1에 x-3이니까 5, 요거 값이 나오려면은 x가 뭐일 때야? 12일 때죠. 그러면은 x에 12를 대입하면은 뭐야? 5의 9승분의 1이고요. 거기에 3 곱하기 12가 되니까 요거는 36이 되겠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 문제는 시사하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최근에 유형이 어떤 게 많이 나왔어요? 기출문제를 좀 지금 2학년 되시는 분들은 이거 해야 돼.
지수하고 로그가 만난다고 돼 있고 지수하고 다항함수가 만난다 돼 있고 로그 함수하고 다항함수가 만난다고 돼 있을 때 이거를 연립을 통해서 가는 게 아니라 적절한 값을 찾아 나가면서 가는 것이다. 특히 어디 부분? 여기 부분이 정리를 해보니까 5의 9승분의 1이구나. 그러면은 원래 fx가 요거였죠. 그럼 요게 9승이 되려면은 x값이 12니까 여기에도 12를 대입하면은 이것 값이 나온다. 사실은 이제 여기 위에다가는 뭘 썼어야 돼? 5분의 1에 여기 x니까 5분의 1에 x-3 요거를 썼어야 되죠. 그래서 이게 5의 9승이 되려면은 x에다가 12를 대입하니까 요놈에 대입하고 요놈에 대입해서 값은 36이에요. 요렇게 됐습니다. 최근에 굉장히 이게 자주 나왔어요. 자주 나왔던 형태이고 훈련이 돼 있었으면 좀 당황 안 했을 거야. 특히 어떤 이야기 많이 했어요? 타켓을 보고 문제 풀으라 했지. 우리가 풀려고 하는 타켓이 얘예요. 얘인데 여기서 이것과 만나는 점은 5분의 1에 다시 한번 잔소리야. k-3이고 이게 5가 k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k 3승이 있으니까 양변을 뭐 했다고요? 3승, 3승 에서 k 3승 값이 5의 마이너스 k 플러스 3이었는데 요거의 3승, 그래서 5의 마이너스 3k 더하기 9k의 3승, 그래서 k의 3승을 여기다 대입해서 여기가 5의 9승분의 1. 이거 찾는 게 아마 시험장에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비 고3들은 요 문제요 찾아서 굉장히 연습 많이 해야 됩니다. 대단히 연습 많이 해야 된다.